이천이십이 년 밴쿠버의 봄은 유난히도 춥고 길었습니다. 그동안 겨울을 잘 이겨내던 몇몇 나무들도 동해를 입었는데요. 로즈마리는 영하 십오 도의 추위를 견디지 못하고 죽었고요. 천리향과 율마, 캘리포니아 라일락도 꼴이 말이 아니었습니다. 조급한 마음에 실내에서 이것저것 파종도 시도해봤지만요. 역시 햇볕이 부족해서 대부분 실패를 했습니다. 그래도 꽃들은 느리지만 자기 순서에 맞추어 얼굴을 보여주었어요. 이천이십이 년엔 장미에 미쳐서 손바닥만한 정원에 장미를 세 그루나 들였습니다. 일 년 전에 주문한 장미를 픽업 갈 때 얼마나 가슴이 설레던지요. 그 장미들이 활짝 피었을 때는 또 어떻고요. 왜 다들 장미 장미 하는지 이제는 알 것도 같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저희 정원 프로젝트는 꽃길 만들기였는데요. 한 해 전에 만든 그 보랏빛 누운 주름 꽃길을 드디어 걷게 되었을 때 감회가 남달랐습니다. 마음에 드는 돌을 구하려고 여러 곳을 찾아다녔고요. 무슨 꽃을 심을까 조사도 많이 했거든요. 내가 정성 들여 놓은 그 징검돌을 하나하나 밟으며 흐뭇해하던 것도 생각납니다. 이천이십이 년엔 달리아와 백일홍을 처음 심어봤어요. 백일홍은 화단에 직파를 했고요. 달리아 뿌리는 코스코에서 구입해 심었습니다. 이 꽃들이 오랫동안 꾸준히 사랑받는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색상도 다양하고 꽃도 오래 피어 있고요. 봉숭아꽃도 심었는데요. 한글학교 아이들과 함께 손톱에 봉숭아물도 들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은 밴쿠버답지 않게 여름에서 가을까지 화창한 날씨가 이어졌어요. 가을이면 우기에 접어드는 것이 보통인데 말입니다. 그래 텃밭에서 기른 채소들을 늦게까지 먹을 수 있었는데요. 방울토마토도 그렇고 오이도 그렇고요. 오이 소박이에 오이지까지 만들어 먹었다니까요. 보리지 꽃얼음으로 품격 있는 콩국수도 즐겼고요. 루꼴라와 상추는 봄과 여름 두 번이나 씨를 뿌려 수확할 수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또 기억에 남는 사건이 있다면? 어느 날 아침 잔디밭 한가운데를 너구리가 헤집어 놓은 것을 발견하고는 깜짝 놀랐던 일. 화단 정리를 하다가 두더지가 파놓은 땅굴을 발견한 일도 있었고요. 딴엔 친해지고 싶어서 다가오는 고양이를 정작 사람인 저는 무서워서 뒷걸음질 치던 일도 있었어요.
무서워.
이제는 모두 추억이 되었습니다. 새해가 되고 날씨도 좀 풀렸어요. 비도 간간이 내리고요. 오늘 화단을 살펴보니까 벌써 수선화 싹이 올라오고 있더라고요. 올해는 나의 정원에 또 어떤 일이 펼쳐질까요? 저는 지금 설레는 마음으로 다가올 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